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일어나자마자 바로 게임을 켰거든요. 왜냐면 할 일이 좀 많아요. 일단 여기서 그 오코 삼성 이즈랑 몇 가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좀 빠르게 끝내고 돈섭도 한 천백 점 정도를 박제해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왔기 때문에 텐션이 좀 낮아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 여기서 돈 관련을 먹으면 좋거든요. 안 되고요. 안 되고요. 이것도 안 되고요. 오케이. 일단 이 번 먹고 주고 연승 가보자. 이겼죠 이러면? 좋고 바이. 이러면 지금 지하세계를 볼 수 있긴 한데 보자. 연승 지하세계 가겠습니다. 여기서는 연운이나 검 들어있는 거 가져오는 게 좋긴 합니다. Good. 만들고. 와, 이거 올리면 연승인데? 지하세계 버려? 버려. 뿅. 업하고 지하를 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드롯. 진짜 왔다 이건. 저 집중 좀 할게요 여러분들. 일단 아이템 다 쓰고 그리고 오지하를 넣어줘야 되는데 다음 턴에 넣자. 오케이, 불클. 이것도 연승 탔네요. 앞라인 확실하고 뒷라인도 확실해가지고 지하세계인데도 약한 그런 지하세계가 아니죠? 아니 이거 이번에 쟤들을 뽑아와서 그런가? 이렇게 잘 풀릴까? 이거는 돌려. 마나잔에 뽑아요. 오케이, 조냐로 가. 이러면 조냐로 가고 업하고 오지야. 그리고 이제 루시안도 힘 다 빠진 것 같아가지고 바꿔 얘로. 이거는 개강하고 쳐놓고 아직 백이요. 일단 라이벌이 좀 없을까? 두 명. 저 사람들이 찾기 전에 먼저 무조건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경쟁자들이 하도 많아가지고. 나이스! 아니 그랩 너무 잘 가져왔는데? 이런 판이 이제 진짜 되는 판이죠? 와, 무대라이 다 나왔네. 그래? 일단 이렇게 가지고 오코 오코 사코 다 비키고요. 다음 턴에 업하겠습니다. 다음 턴에. 너무 깔끔하다 진짜. 오케이, 여기한테 한번 지고 지하 터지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해요. 오케이 오케이, 좋아 좋아.
이조냐? 오바. <laughs> 아니 저거는 좀 오바고요. 자, 업하고 주사위를 지금 쓸게요. 써! 까비. 이게 선점하는 데 의미가 있는 거여가지고. 오코 이즈 굉장히 흐름 좋고요. 어... 지금 템을 갈아준다 이거? 합니다. 그것도 좀 고민해 볼게요. 어떻게 주는 게 좋을지. 새로 나온 제드니까 한번 보겠습니다. 아 너무 좋은데? 무한대팀 이런 거를 넣어줘야 될까? 아니요. 버려. 캔거 옵니다 여러분들. 진짜 거의 다 왔어요 이제. 그리고 아이템은 그냥 무대 라위에 조냐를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고 나서 앞에 혼자 두면 질 가능성도 없긴 해요. 두 명 보냈고, 일단 여기서도 당연히 저는 이즈를 먹으면 좋은데 여기가 먹을 것 같아요. 꼴등. 꼴등이 먹었고요. 다 의미가 별로 없는 것들이고 확실하게 가자. 여기서 푸른 파수꾼 들어가면 딱 될 것 같고요. 지금은 이자보다 빨리 오코를, 그렇지, 가자. 이렇게 올리고 지금부터는 다른 거는 중요하지 않고요. 오직 이즈 삼성만이 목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에 조냐 들어가면 일 대 구가 가능할 것 같아요. 오케이, 좋고요. 지하 터졌고 이거 이즈로 바뀌면 대박인데 일단 꼴등 이즈리얼은 죽어갑니다. 어, 좋아. 이거 니코 나올 수 있거든요 여기서는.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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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진정해 제발. 어? 그렇지. 자 이제 필요 없고요. 여기서 어 잠깐만. 이거 어? 아니 오코 이성. 그렇지. 자 이거 챔피언 복제기는 일성한테만 쓸 수 있는 거고요. 여기서 이즈 하나만 바뀌면 되는데? 아 이거 낱개로 있는 이즈 하나 버릴까? 일성? 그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진짜 빨리 찍을 수 있어요. 여기 죽이면 나온다 이즈. 죽여야 돼요. 무조건. 됐나? 이러면? 죽였다. 이러면 일단 이즈가 나올 확률 up이고 진짜 빨리 찍었다. 일단은 가볍게 조냐 하나를 주고 일 대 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니면 이거 이제 삼성 두 개 만들어 볼까? <laughs> 아, 가능하긴 하거든요. 오코 이제 삼성 두 개? 하하, 되긴 하는데 별로 하고 싶진 않아요. 할 수 있긴 한데 하지 말자. 징수 맛없고요. 가자. 일 대 구. 너도 가. 맛보기 들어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조냐가 있기 때문에 스킬 한번 쓰고 조냐 삥 쓰고. 장난 아니야? <laughs> 아, 자, 아 잠깐만. 아, 너무 당황스러운데 이거? 이게 조냐로 안 된다고요? 이건 일 코용입니다. 일 코용. 저 니코. 아니 이건 오바야, 아무리 생각해도. 보여줘. 조냐 한번 터지고 주고. 요거거든요. 사 킬째인가 삼 킬째인가 보내놓고 직접 다 죽이는 거죠? 아니 근데 여기가 칠무법자여가지고 그래서 터진 거 같은데? 보여줘봐. 그렇죠. 아, 이렇게 돼야지. Good. 어, 일단 드시고 싶은 거 드시고요. Thank you. 보통 이렇게 감사의 인사를 표하면 잘 안 나가긴 해요. 자, 일단 다시 한번 가보고, 저는 이즈 한 마리 평행세계를 넣고 보여드리고 싶기 때문에 준비하겠습니다. 한 개 정도. 응? 안녕히 가시고요. 그렇죠. 와, 얘가 제일 멋있다. 이제 나왔고요. 여기 보시면 스물다섯 명을 소환하는데 얘가 올라가면 왜 스물다섯 명이지? 월라리오? 아, 여기다 두라고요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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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laughs> 아, 이해했습니다. 오케이 오케이. 아, 여기에 놔달라고 하시네요. 자, 그럼 원하시는 대로 저는 아래에 좀 놔드렸고요. 아, 이렇게 파이크로 때리고 싶어가지고. 오케이 오케이. 인정. 야, 너무 멋있다. 옛날에 시즌쓰리 에코랑 삼 점 오인가요? 멋짐은 반반인 것 같아요. 얘도 멋있고 그때 그 에코가 워낙 멋있었어가지고 반반 치킨 정도? 뭐가 더 낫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. 여기 그 에코 영상 찾아가지고 놓으면 좋은데. 와우, 레전드. 열고, 아니 만화잔에 하나가 안 나오네. 야, 빼자. 자, 이번엔 평행세계 없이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너무 빨리 나와가지고 기분이 좋아요. 일단 칠무법자 아이고, 안되고요. 어? <laughs> 아, 잠깐만, 이러다 지는 거 아니에요? 아, 그건 좀 그렇죠. 아무리 이즈를 좀 오래 보고 싶다 그래도 아, 그건 좀 아닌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합니다. 특등 넣어주고요. 이게 특등을 넣게 되면 시작할 때 공격력이 바로 올라가지고 괜찮아요. 수고하셨습니다. 스킬 한번 쓰고 깔끔하게 이겼네요. 좋았다. 내가 혼자 거의 다 보낸 것 같은데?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즈 삼성을 만들어가지고 일 대 구 한번 해봤습니다. 이즈리얼 약간 견제 의미로 들고 있고 싶은데? 왔다. 저 이즈나 솔 같은 거를 딜러로 쓰는 게 좋긴 하겠지만, 자, 일단 변신하면 보이시나요? 피통이? 지금 만 육천이거든요? 저게 이제 삼성이 되면 진짜 난리나요. 그리고 지금 데미지도 엄청 많이 들어가죠. 이게 체력 비례 가지고 있어서 저렇게 되는 거거든요. 천삼백. 한 번 더 찍고 풍. 어마어마합니다, 여러분들. 와, 진짜 잘 싸우는데? 가자. 한 번 더 보여줘. 계속 말씀드리지만 사신이 있기 때문에 이 체력에 비례해서 데미지를 가하는 거예요. 좋고. 아, 근데 이거 마저가 없어가지고 잡을 수 있나? 스킬 한번 써줘. 천 정도? 괜찮은데? 용발 가지고 있는 친구한테 천 정도가 들어가는 거 레전드죠? 그리고 저 바코드바가 이만이 넘어가면 안 보일 거예요. 일단 스태틱은 얘한테 넣어놓고 요거는 계속 돌리겠습니다. 어차피 지금 제가 좀 지기 어렵긴 해요. 야트가 안 죽어가지고. 변신! 끝났습니다. 참고로 이 야트는 기본 방마저도 높거든요? 육십씩 가지고 있어가지고 보시면 삼십팔 퍼센트씩 적게 받아요. 받는 딜을. 그리고 저 방마저 같은 경우는 높이 올라갈수록 효율이 좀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어... 방어력이 낮았을 때 조금 올리는 것과 방어력이 높을 때 조금 올리는 거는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십에서 이십 가는 게 더 높아요, 수치가. 할만한데?
가볼까? 변신하면 피통한 사만 가까이 되겠네요. 변신 오만. 와, 진짜 오코 삼성들 더 이길만 했다. 일 대일이었으면. 오코 삼성이 많아가지고 졌지. 이겼겠다.